전능하신 아버지, 이 새벽에 돕는 아버지의 약속을 믿습니다. 이 시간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부르짖는 그 마음, 내 아버지는 아시는 줄 압니다. 아버지 말씀은 지금도 역사한다고 하셨사오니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아버지 정말 문제를 답으로 바꾸어 응답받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. 문제를 주신 뒤, 주신 이도 아버지요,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도 아버지라고 하셨사오니 응답받는 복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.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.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. 아멘. 자, 잠언 십삼 장 다 같이 보겠습니다. 요즘 날씨가 좀 춥다고 예, 따뜻한 걸 찾다 보니 잠을 얼마나 자는지 몰라요. 예. 우리가 여러분들이 예, 나의 삶을 나라는 사람 예, 알고 보면 정말 죄투성이요. 아담 이후에 다 죄인 중에 다 죄인이잖아요. 그걸 알면, 그래서 우리가 이 사단계 회개의 복음을 듣, 듣고 이 성경을 보면 다 이 성경이 풀어지는 것을 깨닫게 돼요. 예, 어떤 말씀을 봐도, 왜 그러냐면 그 길이, 말씀이 길이, 그 말씀을 따라 이렇게 이제 성장하는 그 가는 길이 있잖아요. 말씀을 듣다 보면.
그래서 눈 길을 자꾸 여는 길이 이 귀한 사단계 회개로 내 마음의 완악함을 자꾸 씻으면서 이 말씀의 지혜지식을 들으면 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로 바뀌게 돼 있습니다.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제 우리가 한 장을 자꾸 쓰잖아요. 지혜가 자꾸 쓰면 지혜로운 아들은, 지혜로운 아들은 천국 가는 사람이잖아요. 예, 지혜로운 여인, 지혜로운 아들, 뭐 미련한 여인, 미련한 아들, 뭐 이렇게 나와요. 성경에 보면은 이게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자꾸 듣는다 그 얘기예요. 그러니까 미련한 저기 지혜로운 자를 책망하면 잠언 구 장 팔 절 구 절에도 그를 사랑하는 자가 되고, 왜냐하면 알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. 근데 모르는 자는 이 거만한 자를 책망하면 그를 미워하는 게 되고, 예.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내, 내 자리를 알면 돼요. 여러분, 누가 나를 잘못된 것을 지적해 주는 자가 어디 있고, 네? 이렇게 삐뚤어졌으니까 이렇게 세우라고 바로 얘기해 주는 자가 누가 있어요. 예? 그걸 알면 신앙생활을 해도 그 민수기 십사 장에도 보면 망할 자는 모세하고 같이 얘기를 하잖아요. 당신도 기도해? 뭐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. 나도 기도해도 응답받아. 뭐 딴소리하고 앉아있어. 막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. 귀신이다 그 얘기예요. 이 성령은 서로 섬기고 서로 높여주고 믿음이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에요. 우리가 왜 안 되는가를 말씀을 통해 자꾸 말씀해 주는데도 내가 회개를 안 하면 머리로 들어가 버려요. 이 머리로는 계산입니다. 망할 자예요. 근데 주님의 지혜는 내 마음에 들어가서 지혜 지식이 내 마음을 들어가 영혼을 즐겁게 하잖아요. 영혼이 즐거운 거예요. 예. 그래서 그 지혜로운 자는 훈계를 자꾸 들어요. 예. 잠언 팔 장 열 절 열한 절에 그잖아요. 네가 은금을 받지 말고, 예, 훈계를 들으라고 그랬거든요. 이 참 이게 귀한 겁니다. 말씀을 통해서, 예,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듣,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. 꾸지람을 안 들어요. 예. 이 그래서 거만한 자는 쫓아내야 다툼이 쉬고, 잠언 이십이 장 열 절에 거만한 자는 잠언 십사 장 육 절에 지혜를 얻어 구해서 구해도 얻지 못하는 게 천국 가는 걸 다 알아요. 다 아는데 얻지를 못하는 거예요. 천국 못 간다 그 얘기예요. 예. 그래서 누가복음 열한 장에 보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지혜의 열쇠를 다 가지고 가요. 그게 지혜, 명철, 지식, 근신 다 알고 들어요. 그런데 지옥 가요.
왜? 내가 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. 우리가 여러분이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뭐 세상이 이렇습니다 뭐다 아무리 해도 이 회개 안 하면 천국을 못 가요. 이 회개가 이 비밀이다 그 얘기예요. 아무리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해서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됐습니다 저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데 아무리 해도 내가 회개 안 하면 천국 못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도 첫 마디가 회개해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. 회개하지 않으면 알지도 못하고요. 회개 안 하면은 믿음 선물도 하나님이 안 주시고, 예. 아무리 뭐 지혜 있는 뭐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뭘 알아요. 뭐 세계가 이렇습니다. 뭐 미국이 뭐 어쩌고저쩌고 뭐 하고 해도 결국 회개 안 하면 아무 소용없다 그 얘기예요. 예. 이 절 보세요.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. 그래서 이 한 장을 쫙 쓰라는 얘기예요. 회개기도 하면서. 예. 이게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이라는 것은 부와 영화를 누리는 거예요. 예. 이게 이 입에 있어요. 입에. 예. 죽고 사는 게 혀의 권세에 달렸다고 그러잖아요. 이게 말하는 게 내가 먹고 내 자손이 먹어요. 그러니 이 말로 정말, 예? 수근수근 비방, 이게 로마서 일 장에 나온 수근수근하고 남 해치면은 그 해치는 그것이 자식 나와 내가 먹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어떤 원수를 만났을 때, 원수가 망했을 때 그거에 에이 잘 됐다 꼬수면 네가 거기에 형벌이 빠진다고 잠언 십칠 장 오 절에도 그래요. 말씀이 전체가 다 똑같아요. 예. 그래서 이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아멘 아멘. 그게 영광 돌리는 거예요. 예. 이 말씀이에요. 그러면서 마음이 괴사한 자, 괴사한 자는 간사하고 속이는 걸 얘기해요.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에 당하느니라. 그 창세기 육 장에 보면 악이, 응? 마음, 마음이 완악해서 그 강포에, 응? 그, 응? 빠져버리잖아요. 예. 그러니까 이 마음을 고쳐야 돼요. 그래서 저번 주에도 우리가 말씀을 봤잖아요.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. 이 양심 살리는 이 사 단계 회개를 하면 사람이 바뀝니다. 양심이 살면 죄를 깨닫게 돼요. 히브리서 열 장 이십이 절대로요. 예, 그 사람은 회개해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, 예, 이 길로 가는 자가 되는 거예요. 예, 전혀 이게, 이게 신앙생활을 해도 왜 안 되는가를, 무엇 때문에 안 되는 걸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. 그 마음의 심보를 못 고쳐서 그러는 거예요. 아주 악한 자예요. 우리 집안이 저기 회개를 하다 보니까 마음이 악한 사람이에요.
예. 정말 다른 사람들보다도 마음이 악해서 정말 이 그것을 악을 쏟지 아니하면 속이 시원치 아니하는 사람. 그러니까 막 확 쳐버리잖아요, 그냥. 예. 근데 마음이 그래도 온순하고 마음이 예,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. 예. 그게 윗대부터 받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이 남의 그 첩자노를 했다는 것은 아주 그 더러운 간사, 간사하고 남을 속이고, 나도 모르게 남을 속이는데도 몰라요. 예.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읽어봅니다. 삼 절 시작.
입을 지키는 자는 그 생명을 보존하냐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.
아멘.
아멘.
그래서 입을 지키는 자, 할 말, 안 할 말. 그래서 원수 만날 때 혀에 재갈을 물리는 시편 삼십구 편 일 절에 이걸 지키는 자는 자기 생명을 보존한다 그 얘기예요. 그래서 이 혓바닥 말하면 말하는 걸 얘기하는 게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기 싫어하면 지멋대로입니다. 말하는 게 지멋대로 살아요. 예, 지멋대로 말 내, 내뱉어버리고 그렇게 살아요. 예, 그러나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는 자는 말씀에 의해서 예, 할 말, 안 할 말, 예, 해서는 안 될 말, 이런 것들을 분별해서 그 입술을 지키고 사는 사람이다 이거예요. 그러나 입술을 막 크게 벌리는 거예요. 막 지멋대로 막, 예, 큰 소리 칠 거 다 하고 할 말 안 할 말 막, 막 자기 막, 예? 속이 답답하면 그놈의 그 속에 있는 거 다 내놓고 막 쏴 붙이고 뭐하고 하면 너 망한다 그 얘기예요. 이게 망하는 집구석은 바로 이래서 그래요. 예. 왜 내 집안이 안 되는가? 왜 자식이 그러는가? 예. 남의 자식을 그렇게 쏴붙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예. 그걸 우리는 죄짓고 잊어버려요. 근데 옆에 사람을 딱 거기에 보여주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그걸 회개하라 그 얘기입니다. 빌립보서 이 장 사 절대로요. 네. 정말 우리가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에요? 네? 어떤 하나님이시냐고요? 근본이 사랑이시잖아요. 창세기 일 장에 보면 네. 그분, 그분이 우리를 지었어요. 그분은 사랑이셔, 사랑. 그분을 내 안에 모시면 사랑이 내 마음에 있기 때문에 로마서 십삼 장 열 절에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해요. 이웃을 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뭘로요? 이 혓바닥으로요. 이웃에게 원수를 축복기도하고 복을 빌어주고 위로하고 서로 아프면 싸마, 싸매주고, 예? 감싸주고 이런 자가 되지, 그걸 비양거리면서 그래 신앙생활 그따위 하니까 그렇지 말이야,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거야? 뭐 이런 소리를 안 는다 그 얘기예요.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았습니까? 그래서 깨닫는 거예요. 어떤 죄를 지었어도 이 그리스도의 피는 어떤 죄도 다 용서하시는 거예요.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에 이 복을 받고 사는 거잖아요. 믿음이 뭐냐? 아니, 응? 하나님의 일이 뭐냐? 그분을 믿는, 그가 보내신 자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라니까요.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예? 그러면서 사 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. 이 게으른 자가, 정욕 있는 자가 게으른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욕심을 내 마음에 두고 우리가 여러분이, 예, 기도를 하고 신앙생활을 하면 욕심이 있으면 죄를 자꾸 짓게 돼요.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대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아요. 이 욕심이 조상 마귀 욕심에서 내가 났다고 얘기해요. 그러니까 내가 욕심쟁이야. 뺑덕 어미보다 더해요. 근데 나는 욕심 없다고 그래. 난 돈 욕심 없다. 에이 더러운 놈. 네가 너한테 속아 사는 사람이. 왜? 율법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이에요. 예? 우리는 욕심, 돈, 조상 마귀 욕심에서 났다 그 얘기예요. 근데 자기는 욕심 없다는 거예요. 그런 <laughs> 몰라서 그러지. <laughs> 몰라서. 게으른 자는 정욕 있는 자예요. 그 게으른 자의 정욕이 자기를 죽입니다. 이게 여러분들이 남 이유되고 남 탓하는 자는 정말 망할 자예요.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. 아버지의 진리의 말씀이 그렇게 돼 있어요. 자기가 한 것 자기가 먹고 자기가 해친 것 자기가 거기에 빠져요. 그래서 잠언 이십육 장 이십칠 절에도 함정을 파는 자는 자기가 거기에 빠지고 산 꼭대기에서 돌을 바위돌을 돌려서 원수가 올라와. 자기는 먼저 올라가서 기다리고 있어. 예, 근데 원수가 올라와. 아무도 모르게 그 돌을 굴려서, 예, 원수를 내려치려고 돌을 굴려서 원수 죽이려고 합니다. 그런데 그것이 그냥 돌이 굴려가 내 이마박을 쳐버린다고 그랬어요. 그게 잠언 이십육 장 이십칠 절이에요. 그 이십육 장 이십오 절에는 일곱 가지의 죄를 얘기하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못 깨달으니까 매일 저놈의 인간 만나서 내 인생이 이렇지. 이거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깨닫고 나면 아이고 주여. 하, 이 정말 그래서 이 조상의 허물 내 죄를 깨달아서, 응? 정말 이 귀한 이 사 단계 회개를 하여 주님 만나 복받는 그 복된 자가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? 그 이십, 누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은 인자가 올 때에 노아 홍수 때처럼 똑같다고 그랬어요. 노아 홍수 때에 여덟 명 구원받았다니까요. 예? 그것도, 예? 노아의 가족이요. <laughs> 가족. 이 인자가 올 때 노아 홍수 때처럼 똑같대요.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부터 보면은. 예? 그러니 내가 지금 어떻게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귀한 비밀을 깨닫고 저도 이렇게 이게 비밀에 순종해 보니까요. 참 정말 예, 이렇게 복받게 해놨는데 복을 못 받고, 예, 조상 귀신한테 속아가지고 매일 시기하고 분쟁하고 괜히 배 아파가지고 속앓이하고 앉아있고 매일 남타다 매일 그렇게 하다 하다 못해 싸워서 그것도 부부지간 싸워, 부모와 자식 간에 싸워, 집안 집구석 엉망진창 만들어 놓고 그러면서도 몰라요. 그러면서도 뭐 기도한다고 매일 그러고 있는 거예요. 오늘도 여러분이 미워하는 거, 예, 내가 지금 누구도 미워하는, 누구를 지금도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거, 그걸 회개기도 하시면 돼요. 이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 없습니다. 예. 근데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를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. 이게 부지런한 자가 누구냐? 순종하는 자가 부지런한 자예요. 이게 사 단계 회개하는 자가 부지런한 자인 거예요. 예. 그래서 그 성의 말씀이 있으면, 예? 그 뭐 오 절도 마찬가지입니다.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움을 이르, 부끄러움에 이르게 된다. 내가 그러니까 남한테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고 멸시를 받게 되고 뭐 하게 되는 게 뭐느냐? 악한 행악, 악을 행해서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디 가서 너를 멸시하고 천대하려면 감사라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. 너를 사감 취급 안 하고 너를 자꾸 너를 핍박하고 너를 뭐하걸랑 감사라는데 거기서 싸움 맞잖아요. 이런 싸가지 내가 어디서 이런 행동을 하느냐 막 그러면서 따지잖아요. 그래서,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. 근데 그걸 감사라고 하는 거예요. 왜 그러냐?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다 그 얘기예요. 그 윗대부터 내려가는. 이게 어디 가면 좋은 사람 못 만나. 이게 부부지간에 이런 만남이 어디 있어요? 예? 근데 아직도 그걸 못 깨달으니까 매일 제가 이렇게 보니까 깨닫지를 못하더라고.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. 예. 그래서 세례를 받아서 그걸 지고, 예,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대로 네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그러잖아요. 예? 이게 우리가 정말 복된 길을 간다는 거. 지금 내가 되지 않는 것 같지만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를 듣고 이 마음밭을 자꾸 갈아야 돼요. 요거요. 오면 이거 하고, 이 교회 오면 그 이거 볼 것도 없잖아요. 교회 오면 집에서 이제 보고, 교회 오면 부르짖어야지. 예, 오자마자 이 부르짖어. 이거 교회, 교회에서도 이거, 이거, 이거 쳐다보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? 부르짖고 애통하고 막 해야지요. 예? 잘 될 줄로 믿습니다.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쓰고 이 한 장만 하면 한 장만 쓰고 쓰기 힘들면 이 이십이 절만 봐도 엄청난 겁니다. 그렇게 하셔서 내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이웃에게 복을 베풀어 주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지혜로운 아들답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아버지, 오늘도 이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의 완악함을 깨끗하게 씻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. 아버지, 이 말씀 내가 잘못된 것, 내가 무엇이 안 되는가를 깨달아 회개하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하나 고침받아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아버지 그 산업을 자손에게 아버지 하나님 복을 밀려주며 사는 복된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